혜경씨 어서 오세요.
혜경씨 어서 오세요.
혜경씨 반가워. 야, 우리 올해 처음 봤다. 올해. 너무 많이 먹지 않아?
뭐야?
이걸 찍냐고.
이게 무슨 <laughs> 이 사람의
이거 맞는
아, 맛있겠지.
요리인가?
맛있을 거야.
원래 중식은 센 불에서 하는 거지.
이거 중식이야?
어, 그래.
사놔야겠다.
약간 탄산음료 따르는 기분 같은데.
아, 정신없어. 진짜 정신 하나도 없어.
아, 또 찍어.
그럼 그럼.
야, 이번에 방탄 진짜 대박이더라. 나 아까 올림픽인 줄 알았잖아.
나는 계속.
맞아, 진짜.
왼쪽 왼쪽 작은 수, 오른쪽 큰 수. 아니면은 내가 하나를 가져와서 내 거에 세워야 돼.
아.
그래서 내 거를 이제 조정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다. 어, 깜짝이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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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먼저 먼저.
<laughs> 가운데 칠.
아닌데?
아니에요?
응.
나 뭐 가져갔어?
아.
이거 했다, 이거 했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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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말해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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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한 번 더 해볼게.
상해.
오!
아니에요.
아, 너무 티나잖아.
아, 뭐야.
순간 어디다 놔야 되지?
칠.
왜 이래? 왜 이럴까? 구.
아닌데?
아씨. 내가 구지롱.
육. 하얀색.
어떻게 알았지?
사. 사.
나 여기 있잖아.
사 여기. 사 여기. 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그렇구만.
일 등, 이 등. 어, 말투 말투. 그러면 콩 그림 있지?
응. 콩 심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.
아, 그래서 이 깐 거에서 하는 거야? 이거 만약에 어, 어, 그래 한번 해보자.
이따 해볼까?
해보자, 해보자. 콩 심기 너무 어렵다 진짜.
그니까 진짜 맞아.
콩 심기 석사, 석사학위 있어야 심을 수 있어.
어, 나 왜 근데
역시 귀농은 힘들어.
심어보자, 심어보자. 다음 사람 심어보자.
완두콩을 심고요. 대두콩 필요한 사람?
저 필요한데요? <laughs> 저 가지면 돼요?
아니요. <laughs> Give and take지.
아,
호락호락하게 칠리콩을 내주지 않겠어.
기분이 너무 좋아?
<laughs> 계속 웃고 있어.
일 등이야, 일 등.
일 등이니까.
아싸.
심고.
부르대랑 똥 심어야지.
음.
어, 아니 이거를 팔아야 된다고.
아, 이래서 카드가 많았나?
아, 잘 봐야 돼.
아, 잘 봐줘, 잘. 필요한 사람 있나 혹시?
난 아니야.
은사용.
방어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?
다 조용해졌네.
똥콩 필요한 분?
저 똥콩이요.
동부콩 있어, 동부콩?
동두요?
동부.
어딜 나라도 창피해.
동부콩 있어, 동부콩?
없어. 그냥 줘. 주라고. <laughs> 아니 이거 갈아엎어야 돼. 아싸.
어!
아, 씨, 칠리, 씨.
나 칠리 살래. 나 그냥 줘.
아, 왜?
그냥 줘.
아, 싫어. 팥 내놔.
안 살래 그냥.
<laughs> 강낭콩 살, 얘는 비싼 거 알지?
나 강낭콩 살래.
그냥 주라 그래.
팥 줘. 거래가 잘 성사되지 않는 곳. 아까보다.
다들 마음이
<laughs> 내 마음, 마음이 좁아졌어. 나 칠리 줘. 나 칠리 그냥 줘. 칠리 줘. 아싸! 이거 살 사람.
똥이요, 저요.
나 칠리 줘.
칠리 드릴게.
나 칠리 줘.
어, 칠리 무새가 알겠어.
나 칠리 그냥 줘.
진짜 칠리 그냥 좋으세요.
나 칠리 줘.
오, 예.
나 칠리 그냥 줘. 완두 줘. 완두 그냥 줘.
이 왜 이렇게 이걸 자주 보지, 이거? 아, 뭐야.
아, 진짜 맨날 저래. 나 앞에 둘 다 칠리면 둘 다 심어도 되는 거지?
응, 응.
야하.
아, 칠리가 진짜 많네.
나 멕시칸이잖아. 나 줘. 그냥 줘.
나도 줘.
대두. 대두!
이거 부자야, 갑부야, 갑부.
무슨 일이야 이게? 어머 어머.
너무 빈부격차심.
어머. 어머. 진짜 있는 것들이 더한다 더해.
아, 뭐 줄까? 아니면 내가 그냥 가질까?
팥 아니면 동부.
그냥 가질까?
아니요? 팥 아니요. 팥 아니면 동부.
아, 진짜 한 번만 더 했으면 그냥 넘어갔을 텐데. 혼자 그렇게 정신 차려버렸지.
음, 먹을 게도 없는데.
없어요? 확실해요?
아, 나 안 살래.
멍청이와 똑똑이 사이를 넘나드는 진짜.
안 가져가고.
오.
오.
어머.